저것도 마찬가지.
카메라 잘 보고 이쪽에서 넣어.
네. 들어갑니다.
자, 다섯 시, 아, 양미리 넣어. 양미리 투하.
들어갑니다.
잠깐만! 자, 양미리, 양미리 투하.
잠깐만, 잠깐만.
예.
자,
통째로, 어? 남자 아니라 그럴까봐, 씨. 그냥 통째로 잡아야겠네. 예.
그래도 소원 들어가면, 씨.
응.
그렇잖아.
이거 양미리 라면, 양미리 라면. 자, 뚜껑.
양미리.
예.
오케이. 젓가락 어디 갔어, 형님?
그냥 내 걸로 써. 예.
이제 이게 한참 끓이면 돼.
한참, 음.
한참 캐봐야 뭐 한 삼 분 정도?
예. 삼 분, 에이, 더 넣어야, 삼 분 더 끓여야 되겠는데. 이거 야외,
여기가 바... 내가 뭐 다음에 갖다 놓을게.
넘친다, 넘쳐, 이제, 어?
그래갖고 내가 뭐 보자고요.
이제 라면, 아, 이거 양미리 라면 펄펄 끓고 있습니다. 아주 맛있게 끓고 있어요. 야, 뚜껑 열지 마. 뚜껑 열어도 이제 뭐 가스 바꿔지니까 계속 끓을 것 같은데.
아, 겨울 아닌 겨울. 많이 풀렸다, 진짜.
그러면 됐나 안 됐나 보자. 됐나?
어휴, 잡숴, 이제.
그럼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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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음.
어, 꺼.
끌게.
어, 꺼. 이야, 뚜껑 한번 열어봐봐. 하, 이거 카메라 찍게.
야,
이야.
이게 진짜다.
진짜가?
진짜로 이거 저, 한번 열어.
어, 딱, 딱 먹기 좋게 딱 됐는데.
액미리 여기 있고, 양미리, 액미리나 양미리나 그, 그게 그거.
예, 양미리, 액미리. 자, 먹자. 자, 양미리 라면 한번 먹어볼게요. 와, 오늘 제대로 먹네.
야, 이거 좋, 좋네. 그래갖고 잡숴봐.
꼭 안 먹을 것처럼 이야기한다. 어?
희한한 요거 줄까.
아, 야, 컵으로 뭐, 자, 먹자.
컵으로 먹으래. 음. 왜냐하면은 여기가 구멍이 뚫려갖고 국물이 흘러내려요.
어. 국물 나중에,
이건 나중에 치우면 되고.
와,
이야, 좋겠다. 딱.
어디서, 젓가락 어디서, 뚜껑 가와.
아, 여기 있어.
야, 김치 조금 더 꺼내야 되겠네.
응, 더 꺼내.
형이 김치하고 잘 먹잖아.
더 꺼내.
자, 음, 나는 그 뭐, 많이 먹는 사람 아니니까.
그래도 이거 버리면 아깝다, 이거. 음.
이야, 이거 진짜네. 딱 이래 먹는 거, 야, 딱, 면도 제대로 됐네.
스님 혼자 이거 엄두도 없지? 혼자 이렇게 해먹을 수 있어?
뭐 해 먹지?
그러니까
안 해 먹지, 아예.
좀 귀찮더라도 오늘 이렇게 이게 기념이다, 기념.
음, 형, 형님하고 나하고 뭐 이렇게 먹어본 적도 없고.
어, 오늘 처음이지.
옛날에 그, 저, 저, 생라면 <laughs> 해갖고 서프 찍어 먹었잖아.
음. 야, 국물 좀 떠먹게.
어우, 잡숴. 그, 그, 가올게.
어, 이걸로. 어.
그, 가오면 되지.
아.
그거는 따로 놔. 가올게.
이야, 이거 양미리 라면, 와, 맛있네. 양미리 하나 먹어, 양미리 세 개 넣었는데, 양미리 세 개 잘라 넣었지.
그거는, 그거는 국물 또 먹어. 형님, 그거는, 야, 좋다.
세 개 잘라 넣었는데, 네.
세 마리 잘라였어. 이야,
아, 이거 국물.
잘 뜯고,
응. 와, 맛있다.
시원해. 좋기라.
먹어봐. 날도 추운데 속 좀 데펴야지.
나도 이래 먹어본 적이 처음이다. 양미리 갖고, 응? 이래 먹은 게 처음이라.
이건 스님하고 나하고 추억이다, 진짜. 한 마, 예, 맞아요. 와, 저, 제대로 됐, 음.
아이고,
국물도 먹어봐. 시원하다, 야.
어우, 대단하다.
야, 이거 국물,
어우, 잡숴, 잡숴. 형님 좀 드셔야지. 응? 물도 잘 맞췄다.
어?
얼굴이야. 물도 좀 제대로 되는 것 같아.
제대로 된 것 같아?
음.
아,
얼굴이 하이. 너무 매워도 안 되지만은, 그래도,
짬뽕으로 가면 또 막, 그렇지. 어, 이것도 추억이잖아. 오늘 날씨가 그러면 그나마 안 추우니까.
네, 맞습니다.
어, 오후, 오후 되니까 약간 바람 불긴 분다.
지금 이 상태에서는 바람이 좀 부니까 약간 쌀쌀해지네.
음.
<laughs> 저녁, 오늘 저녁이다.
어?
집에 또,
이거 저녁이야, 저녁. 아, 점심겸 저녁.
그러니까 저녁이라고. 그래. 나도 역시 그럴 것 같아요.
아, 국물 좀 먹고.
음.
국물 좀 먹어봐.
웬만하면 이건 많이 안 먹는데.
많이 버거시더라서 빨리 가기 때문에.
음.
요즘 사 년이면 근수환산 다 받기.
내 애가 지금, 큰 애가 지금 스물여섯 살. 응?
와, 배부르다.
이천 년, 응?
응.
삼월 구일이야. 그러면, 어? 지금, 어? 이십사 년 됐잖아, 이제 올해, 지금.
어.
이십사 년, 이십여섯 살 맞잖아.
응.
벌써 세월이 그래 지나네.
양미리 하나, 양미리 하나 넣어가지고, 김치 하나 넣어가지고.
그렇지. 그래갖고 쫙, 땡기뿐만, 면치기 한번 해봐라.
와, 스님 면치기도 알고, 어? 이거 양미리 김치.
쭉쭉 땡기봐요.
음,
어우, 확실하네. 음.
배불러, 이제. 스님 다 먹어, 이제.
뭐, 뭐요.
냉, 이거 남기면 제 바다예요.
그건 알지만, 국물이 좀 많이 없어.
아유, 국물, 원래 국물이 몸에 안 좋아, 이거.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근데, 근데 국물이 찐, 찐국이다, 이거.
어이, 그러니까, 내가 먹어봐도 그런 걸.
어. 와, 진짜 국물이 진해, 이거. 와.
진하게, 그, 저, 저, 짬뽕 맛 나지? 짬뽕.
양미리 라면, 와, 이거, 라면이 중요한 거야. 라면 이거, 요즘 삼양라면 이거 매운맛이, 이게, 이게 맛있더라고.
어어어.
신라면 맛없어. 밀가루 전분 냄새 나는데, 삼양라면 새로 나온 매운맛, 이거는 정말 맛있어요.
음.
얼큰하고.
제가 먹어보니까 그러네요.
이거, 이거 밀가루 냄새도 전분 냄새도 안 나고. 그래서 이거 두 개 사가 왔는데.
아, 확실하게 내가 안 먹는다 해놓고는 다 먹어보네.
아, 맛이 있거든. 응?
음.
음.
자꾸 땡기네.
그러니까 라면, 양미리 라면, 저 구이도 저거 먹어. 구이도 남았는데.
배불러요.